즈즈즈. 착한 어린이들은 신호등에서 자면 안 돼요. 헉. 엄마, 저거! 어머머머, 저거 좀 봐! 이거! 또 여기서 자버렸네. 잠시 후, 슈. 오물오물. 그래서, 신은 말이야. 왕국으로 생활하면 정말 좋지만 나도 언니와 살고 싶은 걸. 꿀꺽꿀꺽. 그렇다고 왕국을 싫어하는 건 아니야. 그럼 왕국이 더 좋아, 집이 더 좋아? 냥. 그야 왕국이 좋지. 냠. 왜냐하면 비단 옷도 입을 수 있고 맛난 음식도 먹을 수 있고 가마를 타면 재미있고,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. 집에서 살면 살림살이가 힘들어진다고 말이야. 그래서 왕국이 더 좋아. 냠, 그래? 암, 냠, 냠, 냠. 와, 왕국 생활은 정말 좋겠다. 그래도 집 밖도 좋고 왕국도 좋아. 그렇게 생활하면 힘든 적이 있어? 쓰담쓰담. 아마도 없을걸? 정말?